봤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교사 기도회로 모였습니다. 하나님, 주의 성령께서 은혜를 주시고 또 말씀으로 우리 뇌에 각인이 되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귀한 종직자들, 선생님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 이 10월 달에 아이들에게 이게 배워야 될 게 뭐냐. 지난달에는 뭘 배웠죠? 지난달에? 다섯 기초가 뭐냐? 다락방이 뭐냐? 팀사역이 뭐냐? 미션홈이 뭐냐? 전문교회가 뭐냐? 지교회가 뭐냐? 이렇게 배웠어요. 이번 달에는 뭘 배워야 될까요? 예, 지금 그 다락방, 팀사역, 미션홈, 전문교회, 지교회, 이거를 이제 실제로 합숙을 통해서 그게 실제로 누리는 걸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전체를 여러분들이 메시지의 흐름을 보면은 뭐를 여러분들이 딱 이해를 해야 되냐면은, 지금 이 말씀 흐름을 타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말씀의 흐름이 어떻게 가죠? 지금 2년, 3년 전부터 이 집중이라는 거를 이게 흐름이에요. 집중. 그래서 집중이라는 건 뭐죠? 이 다른 거 생각하지 않고 그 한 가지의 하나를 정해놓고 그것만 계속 생각하는 걸 보고 집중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다락방의 전체적인 메시지 흐름이 뭐냐면 집중 시대란 말이에요. 집중. 그래서 전도신학원도 집중, 또 집중훈련도 2박 3일 안 그러면 일주일 동안 집중훈련을 하잖아요. 그 전부, 그러니까 이게 흐름이에요. 이게 지금 다락방의 흐름인데, 그러면 흐름을 타라는 말은 무슨 말인가? 흐름을 타라는 말은 글자를 그냥 따라가라는 말이 아니고, 뭔 말이죠?
이 집중을 강사들을 불러서 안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집중을 하라는 얘기예요. 이게 집중이거든요. 그러면 그럴 때에 흐름을 같이 타고 가는 거예요. 근데 이거 안 하면은, 이것도 안 하고 모르면은 이 다락방 하지 않는 교회와 똑같은 거예요. 그걸 여러분들이 이해해요. 그러면서 다락방에 소속되어 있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다 놓치게 되는 거예요. 그럼 보세요. 말씀의 흐름을 타라 하는 거는, 자, 지금 이 집중이라는 게 뭐죠? 흐름인데 뭘 하죠? 말씀을 집중하는 게 지금 흐름을 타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이거 그냥 듣고 그냥 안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말씀을 가지고 집중을 하는 거예요. 집중을. 말씀을 집중하면 어떻게 되는가를 한번 여러분들이 이 경험을 해봐야 돼요. 말씀을 여러분들이 말씀의 흐름이 뭐 집중인데, 그래서 말씀을 가지고 집중을 해보면은, 말씀을 가지고 집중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집중을 하면 반드시 이 말씀에서 뭐가 나와요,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에 집중을 하면 말씀에 여러분들이 응답이 오는데, 응답이라는 걸 말씀이, 들은 말씀이 나에게 실제 이 사실이 되는 거예요. 사실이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되면 여러분 말씀의 능력에 붙잡혀서, 아, 그러면 뭐만 붙잡으면 되는 거죠? 말씀 붙잡으면 되는 거예요. 이거를 전혀 경험을 안 해보고 해보니까 전혀 그 엉뚱한 쪽으로 흘러가는 거예요. 아무리 노력을 해도 아무리 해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일본 갔다가 왔을 때 오사카 집회를 이제 갔는데 한글날 아주 이게 잘 돼 있더라니까. 수요일 날 저녁하고 목요일 날하고 3일 날이 목요일 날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들이 집중을 했는데, 여기 한 분, 집중한 사람들은 한 세 사람, 네 사람인가 이래요. 하다가 가고 뭐 이랬단 말이에요. 그런데 반드시 그거 하면 한 사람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 이거 또 해야 되겠다. 진짜 한 사람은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기회가 없잖아요. 왜 없죠? 늘 일하느라고 기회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그 7 강의를 듣고 그거를 계속 썼더니, 정장로 같은 경우에는, 정은영 장로 같은 경우에는 글씨를 하도 와서 그걸 썼더니 손목이 아파가지고 어제 한의원에 가서 침 맞았대요.
그러면 그거를 보고 뭐죠? 그만큼 내가 이 부분에 손목 같은데 이거를 약하다는 걸 지금 그거를 딱 찾아냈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거를 보고 뭘 해야 되지요? 아이고, 나 이거 힘들어서 못하겠다. 그게 아니라 그걸 보고, 아, 내가 손목 운동을 내가 내 몸이 이렇게 약하구나. 이걸 찾아내서 그걸 보강시키는 거예요. 그럼 그만큼 뭐라, 이 워드만 쳤지 글씨는 안 써봤다는 얘기잖아요. 그 하루 하루 썼는데. 그래서 내가 농담으로 이런 얘기를 했어요. 나는 몇십 년을 지금, 응? 이거를 막 녹취를 한자도 안 틀려 계속 하루 정도로 쓴다. 그러면 그걸 쓰면은 이게 막 몸이 막 그래. 그러면 그걸 푸는 방법이 뭐냐? 내가 팔굽혀펴기도 하고 뭐 들었다 놨다가도 하고 내가 운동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풀어주는 거예요. 그 여러분들 모든 건 여러분들이 그 문제가 있어 아 힘들다 하는 게 아니고 그거를 가지고 내 몸을 체크하는 거예요. 내가 이런 부분이 약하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가게 되길 바랍니다. 그런데 이 집중을, 이거 말씀에 집중을 아무것도 안 하고 그것만 저녁에는 한 강인가 뭐 듣고 그 이튿날 6강인가 뭐 들었다면서요. 그걸 딱 듣고 나니까 또 뭐가 오냐면은 그걸 말씀을 나름대로의 집중을 뭐 하여튼 뭐 잘했다 못했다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걸 해서 산에 갔대요. 산에 가서 숲에 가서 나무 냄새도 맡고 뭐 풀 냄새도 맡고 가만히 그 말씀을 묵상하니까 너무 좋더래요. 이게 좋은 사람은 또 하게 돼요. 또 하게. 그래서 10월 9일 날 또 하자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뭐냐 그러면 아유 중직자들이 안 오면은 목사님 또 속상할까 봐 이게 또 부탁을 하네. 아니 무슨 속상해요. 안 하는 사람은 죽어도 안 하는데. 그렇잖아요. 그걸 여러분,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문제가 뭐냐. 하고 안 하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흐름을 못 하는 거예요. 흐름을. 그게 제일 중요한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왜 우리 저기 예배 드리고 나서도 RUTC 뉴스를 꼭 보여줘야 돼요. RUTC 뉴스를 오늘부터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준비해놨다가. 예배 끝나고 딱 봐야 된다니까요. 밥 먹는 게 중요하죠. 그러면 RUTC 보는 뉴스를 보는 게 왜 보죠? 전 세계 다락방에 지금 흘러가는 흐름을 보는 거란 말이에요. 그거 전혀 안 보고 그냥 내 혼자 살아가는 거예요. 내 혼자 교회 왔다 그냥 말씀 듣고 살아가는 거라. 그 여러분들이 모든 메시지의 흐름을 타라는 거는, 자, 지역 집회가 있고 이러면 그걸 못하면은 그거를 준비해서 그거를 가지고 또 봐야 되는 거예요. 봐야 돼요. 그러니까 전혀 딴 동네 다락방, 말은 다락방이고 실제로는 여러분들이 그와 상관없는 삶을 살아요. 그러니까 내 기준으로 내 삶으로 살아가지요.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분들은 중직자잖아요. 이게 빨리 이쪽으로 이걸 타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은 이 말씀의 흐름을 타면 집중이란 말이에요. 지금 집중의 흐름이에요. 말씀을 집중하다 보면 반드시 말씀이 나에게 그대로 능력으로 그 말씀에 이게 오면은 여러분이 오는 거예요. 이래 되면 여러분 집중하지 말라고 해도 하는 거란 말이에요. 말씀 붙잡지 말라고도 붙잡지. 이거를 체험을 한 번도 안 해보니까 결국은 힘든 거예요. 여러분들이 전도도 해보세요. 이제 점심 먹고 나면 현장을 가잖아요. 가서 그래 계속 나가게 그냥 내가 왜 얘기를 안 하고 두냐면은 여러분들이 계속 나가봐서 생각해보라는 얘기예요. 생각해보는. 그 얘기거든요. 계속 더우나 추우나 막 계속 나가서 얘기를 해보니까 그 나가서 사람들하고 대화한 거를 그 대화를 하든지 만나든지 그걸 쭉 보면서 생각을 해보면서 뭘 해야 되냐면은, 야, 이렇게 가지고 이거 되냐? 되겠냐? 아니면 된다? 안 된다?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걸 생각하기 위해서 가보는 거예요. 결국은 그 가서 전도해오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러면서 사람들을 만나보면 사람들이 어떤 데 관심이 있고 어떻게 어떤 상태가 있는 그거를 쭉 보고 그냥 가서 행위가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뭐를 보라는 얘기죠? 그 사람들의 상태를 보고 그 사람의 마음 상태, 생각의 상태, 삶의 상태를 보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상태로 계속해서 이게 전도가 되겠느냐 안 되겠느냐라는 거를 그걸 생각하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무조건 가는 게 그냥 갔다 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가서 그런 걸 갔다 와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잘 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걸 계속 하다 보면, 아, 이게 노방전도 가지고는 진짜 힘들구나. 그러면 뭐를 찾아내냐? 그 지역에 하나님이 예배해 놓은 사람을 찾아야 되겠구나. 그 찾아서 그 사람을, 예배해 놓은 사람을 찾아서 이 사람이 복음을 완전히 답을 줘서 그 사람을 중심으로 그 지역을 살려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게 돼야 되지. 그냥 늘 그냥 가고 오고 가고 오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그것도 나가보지도 않아요. 한 번도 안 나가본 사람들은 계속 나가서 그거를 찾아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야기를 해보면 그 사람이 중심이 어떤 마음과 생각의 삶의 모든 삶의 중심이 어디나 그걸 보고 나면은 얘기를 해보라는 게 그거거든요. 그래서 그걸 가서 그걸 보고 나서 야, 진짜 현장을 가서 보라는 얘기거든요. 뭘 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뭘 열매를 거둬. 왜 안 나갔냐 이 말은 그걸 왜 해서 그런 걸 찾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걸 생각을 할 줄 알아야 된다니까. 그렇게 여러분들이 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에 집중하면 말씀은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성경 66권의 모든 말씀은 뭐냐? 성경 66권의 성경의 모든 성경의 말씀은, 그 말씀은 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뭐죠? 반드시 그 말씀이 살아서 움직여 능력으로 나타나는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예수님의 말씀도, 예수님이 말한 것도 누구 말씀이라고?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이 성경은 뭐죠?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게 전부 그 구약 성경 전체잖아요. 그 다음에 뭔 얘기했죠? 예수님이 오셔서 예수님이 말씀한 것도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거거든요. 그래서 성경 66권은 전부 모든 말씀이 뭐라고? 이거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그냥 읽고 지나가면, 읽고 지나가는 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고 그냥 남이 말한 거 그냥 듣고 그냥 쓱 지나가는 거 똑같아요. 그래서 예배할 때도 우리 정은영 장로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뭐냐면은 맨날 저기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8절 이 얘기를 해서 뭐라 그러냐면, 아, 이거 외우겠네? 왜 그것만 하냐 이거야. 이제 이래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거는 얘기 충분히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얘기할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다시 그걸 또 여러분들은 뭔 생각을 해야 되냐면은, 왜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계속 1절에서 14절까지만 계속 그 말을, 그 말씀만 자꾸 전하지? 그 이유가 뭐지? 그게 뭐지? 그 내용이 뭐지? 이걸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되는데, 그렇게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그렇게 가지라 이 말이에요. 그게 또 안 돼요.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138이 여러분들이 그 내용, 그 의미가, 그게 답이 나오면은 결론이 나고 그게 사실이 되는 게 여러분들이 마가다락방이거든요. 그거 안 되면은 그거 된 사람들이 구약에는 요셉이거든요. 그거 된 사람이 누구냐고? 80살이 된 사람이 모세예요. 그거 된 사람이 사무엘이에요. 어려서부터 사무엘이에요. 그거 된 사람이 뭐라고요? 바로 이 다윗이라니까요. 그거 된 사람이 누구냐? 엘리사고 엘리야란 말이에요. 딴 얘기가 아니라니까. 오바댜가 그거 됐단 말이에요. 그게 모든 사람이 그게 안 되면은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그 말씀을 딱 여러분들이 붙잡고 뭐 하라는 얘기죠? 그 말씀의 내용을 붙잡고 집중하라는 얘기예요. 오늘도 뭐요? 다락방 집중이라는 얘기예요. 제목이. 그러면 주일 학교도 마찬가지예요. 집중이 뭐냐? 합숙이 집중이라.
그렇잖아요. 합숙 가면은 여러분들 다 내려놓고 여러분들 핸드폰도 다 끄라고 그러잖아요. 계속 뭐만 하지요? 말씀만 듣는 거예요. 말씀에 집중하는 거예요. 뭔 말씀이죠? 합숙 가서 하는 게 뭐죠? 불신자들이 왜 망하는가에 대해서 불신자 5가지를 집중하고, 그 다음에 뭐죠? 그거 문제를 해결한 예수 그리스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이며 그리스도에 대한 집중이라는 말이에요. 이 두 개의 집중을 하면 그 말씀이 나에게 사실로 깨달아지고, 그게 사실이 되면 그냥 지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게 사실이 되면 여러분들이 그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는 겁니다. 그리고 중직자분들은 그렇게 가져야 되는 거죠. 알아들으십니까? 그래서 아이들에게도 여러분들이 그냥 하지 말고 애들이 나오든 안 나오든 여러분들이 복음 성구 있죠? 복음 성구. 그거 109절을, 그 109절 성구 그 있죠? 그걸 계속 뭐 하는 거죠? 보내주는 거예요. 보내주는 거. 어디다가? 보내줘요. 그 문자로 달아서 요새 핸드폰 없는 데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서 보내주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보내주면서 계속 일주일 동안 쓰게 하는 거예요. 그 성구를 계속 일주일 동안 한번 써봐요. 그럼 하루에 몇 번씩 쓰냐? 한 번씩 쓰는 게 아니라 하루에 10번을 쓰든지 애들 10번만 쓰다가 내가 계속 쓰면, 그러면 일주일 내에 쓰면은 한 60, 70번 쓰잖아요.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60, 70번을 쓰고 나면은 그 아이들에는, 어른들은 잘 그렇게 안 외워져요. 그러나 아이들에게는 뭐가 되죠? 금방금방 외워져요. 그 집중되면은 그게 외워져요. 그 말씀이 외워져야 되는데 그 말씀이 들어가서 외워진 거는, 그 집중된 거는 나중에, 지금은 걔들에게 능력이 뭔지 잘 몰라도 나중에 이게 의미를 깨달을 때 그게 살아서 확 튀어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성공 배출. 그래서 내가 이거를 내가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에게 이거를 얘기해 줘야 되겠다라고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 제1번이 뭐죠? 창세기 1장 27절이에요. 2번이 뭐죠? 창세기 2장 1장 28절이에요. 그거를 그냥 계속 외우게 만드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도 외우고. 성경 구절, 그 109절을 외우는데 얼마나 걸릴까요? 그 각인시키는데 계속해서 2년이면 돼요. 아, 넉넉 잡고 2년이면 된다니까요. 그렇잖아요. 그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 머리 좋은 사람들은 그거 그냥 외우는 거 금방 외우는데 그게 각인되는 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그래서 가만히 저는 이런 걸 생각을 해봤어요. 많이 이런 걸 생각해 보니까 어떤 게 있냐면은 옛날에 서당이라는 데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모를 거예요. 서당이라는 데가 있는데 한문 가르치는 데잖아요. 할아버지들 동네에서 그래서 하늘천 따지 가무련 누루왕 지부집주. 그러니까 그건 계속 읽는 거예요, 그냥. 어? 그러니까 그 선생님, 그 동네 그 어른들 그 저기 그 글을 아는 사람이 그 계속 그걸 한단 말이에요. 그 머리에서 이게 몇 살 때 하는지 아세요? 4살, 5살 때부터 계속 시키는 거예요. 그거 외우는 거예요. 계속 읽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걸 천자, 천글자란 말이에요. 천자문이라는 거는 천자문. 그 다음에 명심보감이라는 게 있다니까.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계속해서 읽으니까 나중에는 뭐죠? 그게 조금 하니까 그게 이게 쓰는 거란 말이에요. 또 계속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어른이 돼서 그거는 안 잊어버려요. 그게 한문에 대해서는 딱 이게 딱 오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지금 뭐냐? 각인이 여러분들이 그냥 외워서 대충 하는 게 아니라 완전 각인시키는 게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성경 109절에 그거 하는 건 뭐냐? 원래 인간 누군가, 타락된 인간이 어떤 존재인가, 회복된 인간이 그리스도가 누군가, 그거를 이제 말씀으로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하시지 마시고 꼭 이거를 좀 이렇게 따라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선생님들이 그게 먼저 해야지 된다니까요. 중직자들이 먼저 해야 나머지 따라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그냥 하는데 목적이 있는 게 아니라 그게 각인이 돼서 그 내용을 내가 체험되고 그 내용을 누리고 영적인 힘을 얻으면은 이게 중요한 거란 말이에요. 알아들으시죠? 그냥 하는 게 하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냥 하라니까 하고 그냥 하라니까 따라서만 하는 건 그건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하라는 건 뭐죠? 말씀은 하나님이니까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면, 그래 여러분들이 힘 있는 이거 이래 되면 말씀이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이 말씀. 그 요한복음은 계속 그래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이 마음에 딱 오게 되길 바랍니다. 이래서 여러분들이 능력을 이러면 뭐냐? 여러분들이 힘이 있어야 된다니까. 무슨 힘이 있어야 돼요? 영적인 힘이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말씀에서 나오는 거지 절대로 다른 데서 나오지 않아요. 기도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기도하는 거는 기도하면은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는 거예요. 기도를 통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큰 소리로 소리 내서 하면은 과학적으로, 의과학적으로 뇌에 제일 각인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 학교에서 책 읽을 때도 어떻게 읽었죠? 모르겠어요. 지금 어떻게 하는지 몰라도. 국민학교 1학년 들어가면은, 초등학교 1학년 들어가면은 큰 소리로 읽으라고 그래요. 바둑아 이리와 나하고 놀자 이런 게 있잖아요. 영이야 영이야 뭐 숨바꼭질 뭐 이런 거.
그게 뭐죠? 어려서 그 소리 내서 읽은 게 각인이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각인 전쟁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전쟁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아들어야 돼요. 다른 걸로 사단이 갖다 준 걸로 완전히 각인됐는데 이걸 각인만 바꾸면 여러분들이 기적이 일어나요. 왜 안 되지? 안 되는 건 각인이 안 바뀌어져서 안 되는 거예요. 꼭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자신이 먼저 각인이 돼가지고 아이들에게 그러면 능력이 나타난다니까. 능력이 나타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교사 선생님들, 중직자들을 축복해 주시고 정말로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린 게 하나님에게 붙들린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해서 말씀의 증인, 하나님의 증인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